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나는 왜 주변에 사람이 없을까? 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나는 정말 진심인데 그래서 저 사람들이랑 참 잘 지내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하는데 마음처럼 사람들이랑 잘 친하게 안 된다. 이런 고민 갖고 계신 분들 계시죠. 에, 그 저희 그 영상에 댓글 중에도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 그 회사에서 선배님들이랑 잘 지내려고 내가 간식도 싸가고 인사도 잘하고 노력하는데 은근히 어, 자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아, 자기만 은근히 따돌림을 당하는 것 같아서 회사가 굉장히 힘들다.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죠, 회사에서. 그래서 오늘은요, 노력하지만 회사에서나 또 다른 일터에서나 아니면 가정에서건 어디에서건 내 마음 같지 않게 사람들하고 이제 원활하지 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한테 원인을 찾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람들하고 이제 원만하게 어, 지내지 못한다라고 이제 스스로 느껴지면요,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체크, 체크해 보실 게 적당히 지금 내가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나? 적당한 선을 잘 지키고 있나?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적당히에 실패하는 경우 원활하기가 참 힘듭니다. 아, 연인 사이만 밀당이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인간관계에서는 강약 조절이 필수죠. 왜 그래요? 상대를 배려하고 맞추지 않으면 건강한 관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회사에 처음 입사를 한 이제 신입들 있잖아요. 막 초장에 딱 나가 떨어지는 그런 신입들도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면 원인이 그 굉장히 이제 의욕적으로 그 막 선배들한테 이제 어 친하게 지내려고 잘해주고 뭐 어떻게 하든지 인정받으려고 많이 애쓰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신입보다 대충 관망하는 자세로 그냥 설렁설렁설렁 하는 신입이 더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회사 다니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의외로. 왜 그럴까요? 설렁설렁은 다시 말해서 모든 걸 이제 적당히 한다는 의미일 수가 있잖아요. 너무 힘을 주고 노력하는 일이 사실 인간관계에서 그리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특히 어떤 착한 분들 자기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자, 어, 적당히 실패하는 두 가지 이제 대표적인 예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상대, 상대랑 잘 지내기 위해서 과도하게 칭찬하는 거 역효과 가지고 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선배나 후배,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은 칭찬할 수 있잖아요, 당연히. 근데 그것도 적당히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 면전에 대놓고 어, 너무 잘해, 너무 예뻐, 어머 정말 팀장님 최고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부장님 우주 최강, 막 이런 거. <laughs> 그것도 한두 번이죠. 예, 매번 그렇게 이야기하면 진정성이 없어 보이거나 사람을 뒤로 이렇게 딱 물러나게 만듭니다. 그래서 과도한 칭찬하고 있나? 내 성격적으로 사람한테 너무 그렇게 막 그런 이제 칭찬의 소리를 내가 너무 심하게 하나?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
자, 어, 절, 적당히 실패하는 두 번째 뭔가 하면 절대적으로 상대 중심, 상대를 중심으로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걸 상대 중심으로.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죠. 직장 상사에 대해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 직장 상사한테 굉장히 어, 이제 뭐 로열티가 있으니까 예쁨 받을까요? 안 그래요. 만만히 보여요. 나에게 충성심이 절대적이니 얘만 믿고 잘해줘야지 라고 생각 안 한다니까요. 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점심 뭐 먹을, 뭐 먹을래? 이렇게 이제 김대리한테 물어봤어요. 이제 팀장이. 그랬는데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전 아무거나 다 좋습니다. 자, 팀장님 좋은 대로 가시죠. 이러면 정말 그 팀장은 자기를 배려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참 자기 의견 없고 매력 없는 사람이라고 여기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어, 뭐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뭐 다 좋습니다. 뭐 한 번은 그렇게 했지만 그 다음 번 같은 게 또 밥 먹으러 뭐, 뭐 먹으러 갈래? 라고 얘기하면 오늘은 굉장히 더운데 저기 팀장님 콩국수 드실래요? 그 저 앞에 김치찌개 집에서 여름 한정 메뉴로 드디어 콩국수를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맛있다고 직원들이 그러던데요. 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든지 이렇게 이제 자기 의견을 이야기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백 퍼센트 상대 중심으로 맞추지 마십시오. 또 이런 거예요. 이제 직장 상사가 뭐 김 부장이 아이디어를 냈어요. 직원들이 너무 더운데 기력이 딸리니까 우리 여름에서, 아니 회사에서 여름 한정으로 아침에 아이스 커피 쿠폰 막 이렇게 그 카톡으로 막 이렇게 쏘는 거 어때? 이런 이벤트. 어? 막 그럼 직원들이 좋아할까? 이렇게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러면 어, 정말 좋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역시 부장님 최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시다니 너무 훌륭하십니다. 이게 아니라 어, 오, 부장님 너무 좋은데요? 어, 근데요, 이왕이면 그 이제 커피 쿠폰을 이렇게 쏘는 것보다 우리 회사에서 뭐 생색 내느라고 차라리 실물로 막 녹즙 같은 거 아침에 책상 위에다 딱딱 올려놓는 게 어떨까요? 어차피 커피는 사가지고 이제 마시면서 들어오는 직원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뭔가 건강을 생각해서 회사에서 직원들을 위해서 이제 이런 거를 준비했다. 건강식으로. 이렇게 실물로 그 이제 녹즙 저기 그, 어, 요청해서 아침에다가 팔 월 한 달 이렇게 책상에 놔두는 걸로 하시죠. 그거 어떨까요? 이렇게 부장이 어떤 이벤트를 하자고 얘기를 했을 때 그거에다 플러스 알파 그 아이디어를 더 돋보이게 하는 걸로 자기가 더 의견을 내서 더 포장을 한 다음에 다시 제안하는 거, 이런 거. 어, 어떻게 했어요? 부장의 아이디어는 냈지만 어 그래, 그 생각이 더 좋겠다. 그래, 그렇게 발전, 그러니까 나의 의견을 더 발전시켜주는 후배를 더 좋아를 하겠죠, 부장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절대적으로 그 직장 상사 중심으로 나의 의견 없이 그냥 어 이제 쳐다만 보고 있는 거 직장 상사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적당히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건강하게 적당히 하고 있나? 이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약점을 지나치게 드러내는 경우예요. 어, 그 후배가 지난번에 자기 이제 회사 동료 얘기를 어, 하는 거예요. 그 같은 팀에 그 회사에 이제 팀 동료가 있는데 그렇게 그 이제 아주 스마트하고 컴퓨터에 대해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막 잘 모르는 거 부탁하면 너무 잘 도와준대요. 그래서 정보 검색에도 강해서 다들 이제 그 사람의 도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막 도와달라고 하면 막 진심으로 팔 걷어 붙이고 막 도와준대요. 그런데 거, 거기까지는 참 좋은데 결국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은 이제 그 박대리라고 하자고요. 박대리한테 결국 친한 동료는 없대요. 그 왜냐하면 그렇게 똑똑하게 도와주다가도 그 뭔가 아니다 싶은 일에 이렇게 딱 한번 꽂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시비비를 확대시켜서 결국 싸움을 만드는 스타일이라는 거죠. 난 아닌 거 끝까지 아니야. 끝까지 시시비를 가려야 돼. 이런 스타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이제 부장이 어, 야근 우리 회사, 회사에서 완전히 없앤다. 이걸 선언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월부터 다 야근 없애고 이제 뭐, 어, 그렇게 가는 걸로 해서 직원들이 굉장히 좋아했는데 한 달 동안 그랬고 이제 뭐 유월부터 사람이 막 퇴직하고 일이 많아지고 이러니까 은근슬쩍 다시 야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이제 불만이 생기는 거죠. 그래, 결국 한 달뿐이었구나 이러면서. 근데 부장은 자기가 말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이외에는 이제 야근 못하도록 애를 쓰기는 썼대요. 그런데 여기서 그 박대리가 이제 그 어, 아닌 건 난 못 참아 이런 박대리가 이제 꼬치꼬치 따지기 시작한 거죠. 부장한테 왜 약속을 지키지 않느냐. 어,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서 주변 동료들한테 아니 왜 당신들은 나처럼 이렇게 가서 따지지 않냐. 같이 편들어서 얘기를 해줘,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게 나만의 문제가 아닌데 막 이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장하고 언성을 어, 높이고 막 그렇게 컴플레인하고 이래서 이제 사이 안 좋아졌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자기한테 동, 동조해서 같이 부장한테 따져주지 않았다고 또 사이 안, 뭐라 그래가지고 또 사이 안 좋아졌죠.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사람들은 아무리 도와주고 도움이 돼도 그 사람을 꺼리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박대리는 박대리대로 어, 잘해줘봐야 소용없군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자신한테 원인이 있는 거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번 잘해줘도 어, 나한테 백 번을 잘해주더라도 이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은 그 내가 부담스러워할 만한 어떤 약점을 그 사람이 드러내게 되면 백 번 잘해줘도 소용없습니다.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번 애쓸 그 에너지로 이제 한, 한 오십 번만 잘해주고 나머지 오십 번은 어떻게 해야, 오십 번 그 에너지 어디다 써야 돼요? 자기 약점을 수정하는 데 집중하는 게 사회생활에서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관계에 집착하는 성향이 티가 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잘해주는 것도, 뭐 무똑똑한 것도 그 사람 고유의 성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관계에 집착한다고 상대가 느끼면 어떨까요? 굉장히 부담스럽죠. 이거는 취향의 문제라고 이해하고 넘어가지 않아요. 그냥 멀어지는 거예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나하고 굉장히 친한 그 동료가 있어요. 같이 밥도 자주 먹고. 그런데 내가 이제 옆팀 동료가 오늘 점심 같이 먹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하고, 어 그래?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늘 같이 밥 먹던 김대리가 같이 식사로 가시죠. 그랬는데, 어, 나 오늘은 저기 옆팀 누구랑 먹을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어, 네? 이러면서 두 가지 유형이죠. 어, 그렇게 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러면서 자기는 유쾌하게 다른 직원들이랑 밥 먹으러 가는 김대리가 있고, 또 어떤 김대리는 왜 나랑 같이 늘 먹다가 다른 사람이랑 먹는 거야? 이거 굉장히 기분 안 좋아하고 또 악해지고 이런 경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늘 얘기하지만 회사에서는 밥동무를 만드시면 안 됩니다. 밥동무를. 자기한테 좋을 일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김대리 같은 스타일이라면, 내가 누군가와 친하고 그 사람한테 많이 의지하고 집착하는 성향이 있다라고 판단된다면 내가 먼저 더욱 다양하게 여러 사람들이랑 원만하게 잘 지내려고 노력하고, 내가 누군가와 친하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너무 집착하지 않아야 되겠구나, 이거 원칙으로 갖고 가지 않으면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가 대단히 어려워집니다. 여러분들이 어, 좋아하는 그런 동료들에게 집착하지 않는 것이 결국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유세미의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